자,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슈퍼 송키입니다. 아, 여러분들 이천이십 년 쥐띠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십구 년 힘든 일, 슬픈 일, 아쉬운 일 많았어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올해는 잘 될 거야 아마도. 그래서 오늘은 제가 조금 늦었지만 이천이십 년을 맞이한 기념으로 이천십구 년 사건 사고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갈게요. 여러분 시간 없으시니까 다른 영상 봐야 되니까 최대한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시작합니다. 일월 일일 최저시급이 인상이 되었습니다. 작년 기준으로 최저시급이 십 점 구 퍼센트 대폭 인상했습니다. 정확히 팔천삼백오십 원으로 인상했었죠. 일월 육일 아랍에미리트에서 아시안컵이 열렸습니다. 대한민국은 팔 강에서 카타르를 만나서 아쉽게 탈락했었죠. 아부다비 참사라고도 불렸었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저희를 꺾고 올라간 카타르가 어, 아시안컵에서 최종 우승을 했습니다. 다음 대회 때는 우리 국가대표팀이 꼭 우승을 하길 기원합니다. 일월 이십삼일 극한 직업이 개봉을 했습니다. 무려 천육백만 이상의 관객을 동원하면서 역대 박스오피스의 명량 다음으로 이 등을 랭크를 했습니다. 저도 정말 재밌게 봤었어요. 누구랑 봤었더라? 혼자 봤었나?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 일월 이십팔일 버닝썬 게이트가 터졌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올해 최악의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폭행 사건으로 시작해서 마약 탈세, 성매매까지 터지면서 영화 내부자들 뺨치는 사건이었습니다. 이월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월 일일 군대 병사 휴대폰 사용이 가능해졌습니다. 제 생각에는 당연히 가능했어야 된 것이 올해 이월에 드디어 처음으로 시작을 했네요. 충성! 국군장병 여러분들 나라를 지켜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 나 때는 말이야 휴대폰 선후임 삼삼오오 모여가지고 풋살하는. 이월 십구일 바로 이 슈퍼송키가 유튜브 채널을 처음으로 개설한. 삼월에는 제 기준으로 큰 사건 사고가 없었습니다. 어, 아마 이때도 버닝썬 사건이 가장 시끄러웠던 것 같네요. 사월, 사월에는 산불이 많이 났습니다. 사월 이일 해운대 대형 산불, 삼일 포항 산불, 사일 강원도 산불. 앞으로는 이런 안타까운 사고가 최대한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사월 삼일 대한민국이 세계 최초로 파이브지 상용화에 성공을 했습니다. 와, 벌써 이제 파이브 시대에 접어들었네요. 투지폰 쓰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휴대폰으로 리듬스타 하던 거 기억나시나요? 사월 이십사일 어벤져스 엔드게임이 개봉을 했습니다. 한국 영화 역사상 역대 최고의 오프닝 성적이었고 어벤져스 phase 원이 마무리되면서 아이언맨도 I am Iron Man. 오월달로 넘어갑니다. 오월 이십삼일 폴란드에서 U twenty 월드컵이 열렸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결승전에서 우크라이나를 만나 삼 대 일로 아쉽게 패배하고 말았죠. 그래서 준우승을 기록했습니다. 한국 축구 역사상 역대 최고의 성적을 낸 U twenty 선수단 여러분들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오월 이십오일 칸 영화제에서 봉준호 감독님께서 영화 기생충으로 황금종려상을 수상하셨습니다. 한국 영화가 세계에서도 인정을 받는다는 사실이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영민아, 너는 다 계획이 있구나? 오월 이십구일 헝가리 부다페스트 관광 중 삼십삼 명 유람선 침몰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슬픔을 나누는 모든 분들께 위로의 말을 전하며 진심으로 애도를 표합니다. 유월달 유월 일일 클롭 감독이 이끄는 리버풀이 챔피언스 리그에서 우승을 했습니다. 우리 한국의 자랑 손흥민 선수가 있는 토트넘과 결승에서 맞붙으면서 축구팬들의 가슴을 뜨겁게 했었죠.
그리고 이번 챔피언스 리그에서는 바로 첼시가 첼시가 우승을 할 유월 이십육일 송중기 송혜교 커플이 이혼을 했습니다. 결혼할 당시에 송송 커플이라고 부르면서 엄청난 축하를 받았었는데요. 참 사람 일은 모르는 거네요. 칠월로 넘어갑니다. 칠월 이십육일 호날두 노쇼 사태가 터졌습니다. 계약상 날강두가 최소 사십오 분은 경기를 뛰었어야 됐는데 애새끼도 아니고 지 혼자 삐져가지고 우리 대한민국을 아주 개무시하는 아주 잣같은 태도를 보여줬습니다. 날강두한테 한마디 하겠습니다. 응, 너 메시보다 축구 못해. 응, 너는 우리 형이랑 못 비벼. 응, 우리 형 발롱도르 여섯 번. 날강두 개새끼. 팔월로 넘어갑니다. 팔월 십팔일 안재현 구혜선 커플의 이혼 폭로전이 있었습니다. 올해 송송 커플 이후로 또 한 번 이런 일이 발생을 했네요. 심지어 매스컴에서는 너무 달달한 모습들만 보여줬어가지고 정말 큰 충격이었습니다. 저는 중립기어 받겠습니다. 팔월 이십삼일 조국 의혹에 대한 촛불 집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조국은 올해 가장 뜨거웠던 인물이죠. 자세하게 이야기하려면 끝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월달 화성연쇄 살인사건이 삼십삼 년 만에 범인이 특정되었습니다. 범인은 청주처제 살인사건의 범인이었던 이춘재로 밝혀졌죠. 영화 살인의 추억을 보면서 엄청나게 분노를 했던 기억이 있는데 결국 잡혔네요. 이춘재 개새끼는 고인분들 유가족분들이 아팠던 만큼 영원히 고통스러웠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집니다. 시월 일일 이춘재가 열네 건의 살인사건을 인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삼 대 미제 살인사건 중 하나가 해결되었네요. 공소시효가 끝났어도 꼭 나머지 사건들도 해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밥은 먹고 다니냐? 시월 십사일 너무 안타깝게도 설리양이 자살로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악플 단 사람들, 당신들은 살인자들입니다. 꼭 당신들이 한 행동이 비수가 되어서 다시 날아올 겁니다. 그리고 설리씨, 정말 좋아했던 팬으로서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그곳에서는 정말 편히 쉬셨으면 좋겠습니다. 십일월 달로 넘어갑니다. 십일월 십사일 수능날이었습니다. 아, 이제 이천일 년생 여러분들이 수능을 치고 어른이 되었겠네요. 수험생분들 정말 삼 년 동안 열심히 공부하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수험생분들 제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구독 한 번씩. 십일월 이십이일 겨울왕국 투가 개봉했습니다. 저는 보러 갈 사람이 없어서 못 봤습니다. 십일월 이십사일 구하라 양이 자살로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설리 양에게 니 몫까지 열심히 살게 라는 메시지를 전했기에 더 안타까운 소식이었는데요. 저의 십 대를 행복하게 해주었던 별들이 져서 너무 가슴 아픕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악플 다는 사람들, 당신들이 날린 칼들 꼭 다시 돌아와서 당신들 등에 꽂힐 겁니다. 그리고 구하라씨, 그곳에서 행복하길 빌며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동일한 날에 블락비 박경이 음원 사재기를 저격했습니다. 음원 사재기는 몇 년 전부터 있어 왔었는데 이번에는 꼭 처벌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제발 정정당당하게 삽시다. 아, 십이월, 십이월 이십구일 엠비씨에서 박나래 씨가 데뷔 처음으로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음, 나래 누나 저 기억하시나요? 누나랑 함께 엠비씨 빅프렌즈라는 프로그램에 출연했던 송영민이라고 합니다. 누나처럼 저도 열심히 해서 꼭 다시 만나는 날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이렇게 오늘은 이천십구 년 사건 사고를 한번 리뷰해봤습니다. 자료를 준비하면서 이천십구 년 한 해를 한번 되돌아보니까 정말 다사다난했던 한 해였습니다. 여러분들 다 훌훌 털어내시고 열심히 알차게 이천이십 년 올 한 해도 뜨겁게 보내보자고요. 이천이십 년에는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더욱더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지금까지 슈퍼 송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